안녕하세요. 캄보디아 물망초 티비의 물망초입니다. 물망초 티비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저희 채널을 <clears throat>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 일찍 캄보디아 해돋이는 어떤가 영상에 담아보려고 나왔는데 참 아쉽게도 구름이 이렇게 끼어가지고 영상에 담을 수가 없네요. 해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이천이십일 년 해가 밝아오는 찬란한 해돋이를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하고 나왔는데 여러분, 이런 상황입니다.
이곳은 똔레삽 강입니다.
자, 지금 이곳은 해돋이는 보지 못하고 이렇게 강가에 한가로운 풍경이나 봐야 되겠네요. 아, 못내 아쉽습니다. 해는 지금 솟아올랐는데
볼 수는 없죠.
아침 일찍 해돋이 영상을 찍으러 왔다가 지금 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관계로 해돋이는 아쉽게도 찍지를 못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프놈펜 외곽의 풍경을 좀 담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진행 방향으로 가다 보면 가든시티 골프장과 워터파크가 나오고 옆에는 프놈펜 사파리가 나올 겁니다. 자, 한국차 카니발이 지나가네요. 뒤따라서 기아 일 톤 화물차 프론티어가 또 쫓아가고 있고요. 요 근래 캄보디아에서는 스타렉스 중고차와 카니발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덜컹 덜컹 탁 탁, 이게 무슨 디딜방아도 아니고 참말로 길 좋다.
아, 앞쪽에 에, 가든시티라는 골프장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월 일일 날 초하룻날 골프 고객은 과연 많은가 작은가? 여기는 뭐 여기로 들어가 가지고도 갈 수는 있어요. 골프장을. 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이곳은 프놈펜 사파리입니다. 프놈펜 동물원.
여기 작년에 개장을 한 거죠.
아, 워터파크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중에 그 이상한 지금 전염병이 온 거, 요 이상한 전염병이 다 수그러들면 백신 맞고, 그러면 그때 여기 한번 들어와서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마 워터파크 입장이 가능한지 그건 모르겠고요. 오늘 해돋이 찍으러 왔다가 사실은 이거 지나가면서 이거 하나 찍게 생겼는데, 가든시티 워터파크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쪽에 들어가서 영상에 담는 거는 다음 기회로 하겠습니다. 열심히 스프링클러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프링클러 월급 많이 줘야 되겠네. 이 아침 이런 시간부터 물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 자, 가든시티 골프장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캐디들이 이제서 출근하는 사람도 있네요. 이게 순번에 의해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아마 이럴 겁니다. 지금 늦게 오는 사람들은 어제 일찍 와서 근무한 캐디들. 워터파크. 이곳은 가든시티 워터파크 옆에 있는 에, 사파리입니다. 사파리. 오늘 참 우연찮게 여기를 찍게 되는데요. 캄보디아 해돋이 <laughs> 영상을 담으려고 왔다가 구름이 끼어 있는 관계로 그것을 아쉽게도 담지 못하고 근처에 있는 가든시티에 와서 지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음, 연락합니다. 또 일월 일일 아침이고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십사 분. 이런, 이런 시간이니까 연락할 수밖에 없겠죠. 다시 오픈했다고 써져 있는 것 같네요. 현수막에. 아, 보세요, 보세요. 뭔가 황룡입니다. 황룡. 황룡, 황룡. 어, 황룡. 프놈펜 사파리. 저쪽에 캄보디아어를 읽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친절하게.
영어로 저렇게 해놨네요. Hello, good morning. 어른들이 주중에는 십오 불이고, 어, weekend, 주말에는 이십 불, kid, 어린이들은 주중에 팔 불, 주말에는 십 불이네요. 어허. 아, 이렇게 쇼를 하네. 우랑, 우랑우탄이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복싱을 하네요. 이건 뭡니까? 두 시 삼십 분에는. 응? 와, 악어하고 쇼를 하네? 크로커다일 쇼. 타, 열 시 삼십 분에 타이거 쇼. 이건 뭐냐? 아, 새들, bird show. Elephant. 한 시 삼십 분에 코끼리 쇼. 자, 사장님들, 어, 새해 아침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사업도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가든시티 골프장입니다. 가든시티 골프장 일 번 홀입니다.
자, 카트에 보시면 지금 카트 하나당 골프채, 골프 가방이 하나씩밖에 안 실려 있어요. 이거 얼어 죽을 전염병 때문에 일 인 일 카트예요, 지금. 저기 보세요. 자, 잘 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전부 일 인 일 카트죠. 한 사람에 하나씩 타고 가는 거예요. 정월 초하루 일월 일일부터 생각보다 골프장에 골프 손님이 많네요. 지금 일 번 홀에 저기 보면 쭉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어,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우연찮게 가든시티 골프장에 왔는데요. 이왕 온 김에 그린피가 얼마인지 좀 확인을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Thirty-six point five normal.
자, 이렇게 소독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동입니다. 지금 체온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hirty-six point four normal body temperature. Recognizing.
알았어, 알았어.
Thirty-six.
아, 가격 무진장이 비쌉니다. 어, 칠십오 불짜리도 있고 백오십 불, 백칠십오 불. Hello, good morning, Happy New Year.
Weekday how much?
Uh, today, right?
어, 아, today, no, no, weekday.
Weekday one person one twenty.
one twenty, 예, weekend.
Weekend one person one four five.
Today.
Today, uh, public holiday one four five.
one four five?
Yes.
우와, thank you.
Thank you.
음, 자, 카트 포함해서 백사십오 불입니다, 오늘.
자, 이렇게 해서 골프샵을 투어하고 있습니다. 골프채는 뭐 항상 차량 트렁크에 싣고 다니니까 아무 때나 가서 골프를 연습장을 가든가 뭐 이렇게 할 수 해서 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정말 아쉽네요. 제가 골프장 올 생각도 안 했고 오늘은 우연히 골프장 오게 되는 바람에 골프 드라이빙 레인지, 자, 골프 연습장인데 골프 채는 실려 있어도 골프 연습장까지 와서 골프 연습장 오려고 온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복장이 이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왔기 때문에 이, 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은 참 웃기는 일이죠. 막말로 미친놈이라 그래, 미친놈. 아, 골프 채널이 아니고 <laughs> 오늘 저쪽에 저기 저 해 올라오는 거 찍으려고 왔다가 구름이 끼어가지고 그래서 애나 그냥 여기 근처니까 그냥 여기도 오고 저기 사파리도 가서 찍고 일본 홀에서 드라이빙 치는 분들 한 두 팀 찍었고. <laughs> 오, 폼 좋으신데요. 아, 나쁘지 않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이곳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동남아시아 게임을 하기 위해서 건설하고 있는 메인 스타디움입니다.
One, two, three, come on!